야, 내가 왜 네 주인이야? 너 누군데? 너네가 좋다고 하니까 하는 거야.
무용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왜 많이 거리냐고요? 아니, 사실은 제가 에이에스엠알을 하고 싶었는데 마이크가 안 돼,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성인 방송하는 날입니다. <laughs> 벌써 열한 시입니다. 여러분들 다들 좋은 <laughs> 하루를 보내셨나요? <laughs> 우와, 대답해준다, 대답! 우와! 하, 말도 쉽네.
아 싫어 크크크크크.
가슴만 흔들면 좋아하잖아? 그렇다면 널 위해서 백 번이고 흔들겠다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뭐?
잠깐만 목소리 깔고 가능해 부 부이.
매도해달라고? <laughs> 내가 저번에 죽으라고 했을 때는 꺼지라고 했잖아. 지능... 죽어. 죽어. <laughs> 나라고 시키지만 못한단 말이야. 마이크 가까이 속삭이다 아무 말 하라고요? 똥.
목소리 깔고 변태 새끼들이라도 한마디만 해다오.
아이씨. 아이. 이, 왜? <laughs> 아이. 메라, 나, 나 너무 낯간지러워서 못하겠어. 나 집에 갈래요. <laughs>
너 이거 안 하고 방송 끄면 카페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난 모르겠다.
알았어. 이 변태 새끼야. 이 변태 새끼야. 이 변태 새끼야. 변태 새끼야. <laughs> 아 진짜 제발 얼굴이 빨개져요.
저는 변태새끼입니다.
<laughs> 진짜 쉣이다. <laughs> 진짜 최악이다. 뭘 더 해주세요. 아! 뭘 더 해주세요. 싫어! 나는 맞는 게 더 좋은가 보다.
끓는 물 뿌리는 건 너무 하드.
진짜 마지막으로 한번 목소리 까고 시원하게 해달라고요? 뭘 해달라는 건데 자꾸! 말해야 될 거 아니야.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풉스 스쿼트밖에 없단 말이야. 하나, 둘, 셋, 넷. 왜 진짜 듣고 싶은 말이 뭔데? 해볼게요. 나 용기 내볼게요. <laughs> 호흡을 가다듬고 음을 더 내리고 누나톤으로 한 다음에 낮게 말한 다음에
우, 저 변태 아닌데요?
충분히 미식이다.
개중색하고 월드를 깔본 다음에 진심으로 한심하게 바라보면서 열무 혼내듯이 하면 된다고?
너 지금 완전 잘하고 있어. 계속 이대로.
왜야 엉덩이 일리 대. 똥 닦아줘, <laughs> 똥 닦아줄게요.
우용이가 샤워하는데 훔쳐본다. 아리사가 그래서 욕을 한다.
제가 이런 말 할 수 있거든요. 왜 엉덩이 지물지물 해야지? 왜 가슴을 꼬집어야지? 이런 걸 할 수 있는데 이 변태 새끼야 죽어. 이거는 <laughs> 못하겠어. 아니 근데 님들아, 그 변태 새끼란 말 들어서 뭐가 좋은데요? 왜 그걸 듣고 부잇 하면서 행복해하는 거임? 그거 왜 좋아하는 거야? 님들 변태예요?
방금 매도 좋았다 리사야. 그렇게 하는 거다.
아, 진짜. 너희들 야한 것만 좋아하고 가슴만 좋아하고 가슴만 까면 좋다고 막 채팅치고 갑자기 태세 전환하고 가슴만 흔들면 좋아하고 야, 아주 그냥 가슴이랑 결혼해라.
주인님 사랑해요. 멍멍멍멍 주인님 멍멍멍멍 주인님 사랑해요.
그냥 가슴이랑 살아. 그냥 가슴만 봐.
멍멍멍 주인님 사랑해요.
그냥 눈 감고 <laughs> 니션 읽어보라고요? 아이씨. 나 그냥 못해도 봐줘. 음.
뭘 오야! 이 변태 새끼들. 진짜 실망이다. 변태 새끼.
저희는 그런 거 할 줄 몰라요.
아니 나, 나 이런 <laughs> 아 잠깐만 잠깐만. 야!
이번 달 잭슨홀 있어서 좀 아낄라 했는데 미치겠네.
뭐? 욕을 하면은 돈을 번다고?
진짜 너가 최고다.
마! 나 그동안 어떤 세상을 살고 있었던 거야.
오늘 새로운 취향에
십만 원 쓰면 다냐 이 변태 새끼야 라고 하라고요? 나 왜 이렇게 이러는데.
무용 무용 무용용.
<laughs> 아이씨.
좀 더 욕해주세요.
알았어. 대, 돼지 새끼.
로 했습니다.
아 여러분 쉽네요. 가슴 까고 가슴만 흔들고. <laughs> 나 왜 열두 시간씩 방송한 거야?
아리사.
나 그냥 가슴 흔들고 버추얼
리사야, 난 매도보다
큰 찌찌는 없다.
타락해버리겠네. 그냥 이제 그냥 신의상 마다 족족 그냥 가슴 다 까고 가슴 흔들면서 왜와 <laughs> 하면서 그냥 어? 타락해버리겠네. 타락해버리겠어. 그동안 왜 열두 시간씩 게임했지? <laughs>
고맙습니다.
농담입니다.
전 진짜 마조입니다. 밟아주세요.
퍽퍽 퍽퍽 퍽퍽.
허벅지로 목 졸라 죽여줄 수 있을까?
너 그런 게 좋아? 너 허벅지로 목 졸려지는 게 좋아? 지금까지 아리사 중에 최고라고요? 그러면 그전에는 최고 아니었다는 거냐? 어? 너 죽을래? 더 낮게? 가장 낮게 말하는 게 이 정도라서 낮게 말할 수가 없어요. 그래? 좋아? 좋냐? 내 옛날 목소리가 좀 싫었나 봐? <laughs> 낮게 말하는 거를 더 좋아하는 것 같네. 아닙니다요, 주인님? 야, 내가 왜 네 주인이야? 너 누군데? 너 누군데? 너 누군데? 야, 내가 왜 네 주인이야? 너 누군데? 아, 아, 뭐야, 좋아하지 마! 아니, 내 말 한마디 한마디에 다 좋아하니까는. 아니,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나 원래 평소 하던 말이잖아요. 말투만 바뀐 거잖아요! 내가 옛날에도 내가 왜 네 주인이야?
원래 목소리도 좋아하는데 저음이 진짜 너무 압도적이네.
내가 왜 네 주인이야? 이거 하던 거잖아요. 근데
리사님 방금 너 누군데?
그래?
제법 괜찮았어요. 그 느낌을 기억하면서 매도해주세요.
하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
너 진짜
<laughs> 뭘 오야 또.
이건 진짜 재능이다. 너 재능을 찾았다.
미친 미친 거냐? 아니 도대체 오해하는 게 뭐가 했다고. 아니 또 뭘 오해요.
좋아해서 너 보러 왔는데.
리사는 이상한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아니 그니까 단체로 미쳤다니까?
으흐 이사야.
<laughs> 아니 하, 너네가 좋다고 하니까 하는 거야. 나 처음으로 여기 설레본다고요? 그전에는 안 설렜다는 거야? 야, 너, 너, 너 이 자식. 근데 여러분, 이제 리사로 돌아올까요? <laughs> 리사도 방송해야지. 매도 할 만큼 했다. 매도 다 했다. 멍청한 음침녀 싫다고요? 하, 그렇게 안 멍청해. 네가 더 멍청해. <laughs> 네가.
오늘 하루만 주인 해주시면 안 될까요, 제발?
나도 주인, 주인님. 주인님. 나도 할래. 주인님. 무용 주인님.
꺼지라고요? 이씨, 너나 꺼져. 아니 이 사람들 그냥 표독한 게 매도래.
크크크크크크크.
그냥 꺼져. 쓰레기 새끼, 변태 새끼. <laughs> 이것만 해도 그냥 좋대. <laughs> 왜 좋아하냐고 도대체. 좋아하지 말라고.
때거나 쭈글거릴 때였겠지.
아니 아니 이 사람들 구독하는 거 뭐야?
지금 낮은 뭐 분위기가 잡혔는데.
야 너네 씨, 내가 열심히 방송할 때는 안 하더니 갑자기 가슴 까고 매도하니 노, 노 농담입니다.
중이분 누나 방송
너무 감사해요. 아니 근데 오하니까 좀 나 그 오늘 있었더니 막 마구마구 말해야지. 사람들 얼마나 반응이 좋을지. 여러분 저 오늘 일어나서 그 엄마랑 밥 먹고 왔고요. <laughs>
리사님 말씀이 귀에 쏙쏙 잘 들어와요.
옛날 같았으면 어쩌라고 어쩌라고 그랬을 텐데.
보고 싶다고
이 그냥 아주 그냥 이 매도박이들. 누구 주인 뭐 뭐야. <laughs>
시간이 멈췄으면 좋겠어요, 주인님.
그래 노예야. <laughs> 네, 타락했잖아. 님들 때문에 변태 새끼도 막 하고 지금 노예야 이런 말도 하고 어떡할 거예요. 책임지세요. 한 번 한두 번 하니까는 이제 쉬워지잖아요.
오늘 방송 끝까지 볼게요.
오늘 봐서 끝까지 볼 거라고요?
유유 여자라서 좋아요.
그래요? <laughs> 아니.
하지 말라. 구독 취소는 어디서 하나요?
뭐야.
짜존나 우울해진 갑자기.
주인님 보고 싶어? <laughs> 팝사 스쿼드 일, 이, 삼, 사.
최고야.
비인기.
알았어. <laughs> 다시 왔어요. 야 근데 후드 쓴 아리사 걔 있잖아. 걔도 은근 귀엽던데? <laughs> 성지 마세요 주인님. <laughs> 누나 리사로 돌아와서 떠들다가 좀 가야겠다. 그리고 이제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. 오늘 마음껏 하고 싶은 걸 시키도록 해라. 가지 마세요 주인님. 아이 나 가야 돼. 아 근데 잠깐만! 나 이제 주인님이란 말에 익숙해지고 있잖아. 아니! 아니 님들이 먼저 저를 타락시켰잖아요. 나를 먼저 이런저런 말하도록 만들었잖아. 아 근데 여러분 진짜 오늘 낮게 했는데 좋았어요? 낮은 아리사는 <laughs> 가끔 찾아올게요. 이제 주인님 금지. 하지마. 누나 금지, 주인님 금지.
오조 사마.
<laughs> 하지 말라고 했다. 아 근데 죄송한데 혹시 님들 저한테 욕도 하잖음. 욕하는 것도 좋아하고 욕먹는 것도 좋아하면은 뭐야? 아니 그냥 아 변태들이 그냥 바꿔가면서 노는 거라고? 진짜 개 씨변태네. 진짜 개 씨변태네. 진짜 개 씨변태네. 씨변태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리사는 그만 갈게.
방금 너무 좋았어요.
얌얌얌얌얌.